안녕하세요. 야밤에 공부 좀 하자요. 같이 공부합시다요. 제가 오늘 호야 좀 갖고 왔거든요. 되게 많이 갖고 왔는데 지금 아니 많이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빼놨어요. 제가 아직 이름 못 찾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몇 개만 아는 것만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얘는 미라빌리스예요. 호야 미라빌리스. 얘는 이렇게 심어가지고 12만 원이래요. 얘는 모르겠다. 얼마에 팔아야 되지? 가격 일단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격 안 봐가지고. 와, 꽃이 이쁘다. 그죠? 우와. 호야의 신비로운 세계 좀 있는 것 같아요. 와, 미라빌리스. 일단 얘는 꽃이 이쁘다. 얘는 호야 인슐라리스예요. 안 비싸게 생겼죠? 실제로는 되게 비싸요. 쟤보다 더 비싸요. 인슐라리스. 얘는 지금 이만큼 9만 원이에요. 숱이 딱 4개. 얘는 이만큼 20만 원이에요. 저도 얘 원가 따져보고 그 저기 뭐지? 가격 적어야 돼요. 가격이 기억이 안 나요. 얘는 지금 꽃 피기 직전이거든요. 얘는 잎이 조금 이쁜 것 같아요. 마니퓨렌시스. 꽃 필 때 관리 잘해야 된다는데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일단 물 안 말려야 돼요, 아마. 마니퓨렌시스. 헉, 얘도 비싸다. 어? 맞나? 이 가격이? 아, 이거 토분 때문에 비싼가 보다. 얘는 숱이 많으면 54,000원이고 얘는 이제 7만원은 이제 토분 때문에 비싼 거고, 꽃이 어떤 모양이면은 여기 있다. 아니다. 여기 있나 보다. 어? 꽃이 이렇게 생겼나 봐요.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일단 잎이 자체가 이뻐요.
이쁘다. 사람들 왜 호야 키우는지 알겠어요. 제가 예전에는 잘 몰랐던 거예요. 이거 잘 안 보인다. 이게 벨라는 제가 작년에 한번 사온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만큼 이쁘게 키우지는 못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렇게 가서 보니까 너무 이쁘게 자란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냥 예쁜 이 채로 사왔어요. 그냥. 이쁘죠? 벨라. 얘는 벨라 테두리 무늬 있는 거고 얘는 일반 벨라래요. 무늬 없는 거. 무늬 없는 것도 초록초록하니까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얘는 수지한 토분에다가 심었거든요. 이쁘다. 또 뭐 있지? 얘는 이제 옵스쿠라. 옵스쿠라? 옵스쿠라. 호야 옵스쿠라. 얘 당분간 이름 못 외울 예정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숫자예요. 수. 얘, 와, 꽃이 이쁘다. 그죠? 얘는 햇빛 받으면은 색깔 이렇게 변한가 봐요. 변하나 봐요. 얘는 지금, 얘는 원래 초록색이도 있거든요. 아, 원래 초록색으로 돼 있거든요. 지금 얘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햇빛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꽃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얘는 잘 자라나 봐요. 꽃이 이쁘다. 슉. 일단 얘는 이제 얘네들 이제 토분에 심어져 있는 거는 이제 그 카페의 호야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갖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기 뭐야 조금 비싸요. 다른 거보다. 이제 이런 애들은 이제 이채로 갖고 왔어요. 제가 아까 급하게 오느냐고 급브레이크 밟아서 얘네들 살짝 조금 엎은 거 있어요. 얘는 왠지 엎어가지고 상처 났나 봐요. 지금 차 어쩌면 좋아? 새 차 맡겨야 돼요. 속상하다. 일단 다른 거는 이제 내일 시간 되면은 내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무늬 파키라 맞죠? 맞겠죠? 무늬 파키라. 너무 이뻐요. 짜잔. 저 얘 무늬 있는 거 지금 처음 봐가지고 신기해서 하나 데리고 왔어요.
지금 아까 방금 갖고 오자마자 판 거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팔았을 때 친한 언니예요. 조금 그냥 가격 조금 그냥 싸게 조금 팔고 탑 제가 잘라서 번식한다고 그래서 탑 잘랐어요. 하나 팔면은 너무 비싸게 팔아야 돼서. 에리 소리나예요. 에리 소리나. 얘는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잉. 지금 갑자기 비닐하우스 가니까 모기가 달려와요. 그래서 후다닥 갔다 왔어요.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음에 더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리 소리나? 에리 소리나? 응? 아닌가? 아닌가 봐. 에리스리나. 죄송해요. 에리스리나예요. 에리스리나. 에리스리나 핑크. 얘는 레드 핑크. 얘는 레드거든요. 얘는 핑크고. 여러 가지 있나 봐요. 얘도. 레드하고 핑크 다르겠죠? 와, 얘는 레드예요. 얘는 이 정도 8만 원이에요. 와, 대박이다. 대박. 이만큼 8만 원이에요. 제가 얘 탑 잘라서 다행이에요. 얘는 레드. 아까 위에는 핑크. 얘는 핑크. 에리스리나. 에리스리나. 비싸요. 8만 원 정도 해요. 화분채로 돼 있으면은. 대박이다. 저 이렇게 호야 이렇게, 에휴. 제가 호야 이렇게 비싼 거 있는 줄 조금 알긴 알았는데 그래도 뜻박이에요. 와, 대박이다. 얼른 호다닥 수태에다가 꽂아 놓을게요. 얘는 비싸가지고 특별 대우 하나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을게요. 이거 이렇게 꽂아 놓고 저기에 거기 미니 온실에 넣으려고요. 습도 유지해야 되거든요. 습도 유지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온실 빈자리 있는 데에다가 그냥 넣으려고요. 그리고 아까 아까 미라빌리스도 제가 잘라놓은 게 있는데 얘도 이렇게 꽂아 놓으려고요. 이렇게 꽂아놓고 온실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다. 얘 빨리 뿌리 났으면 좋겠다. 호야 재테크. 귀엽다. 일단 제가 지금 퇴근해야 되거든요. 매일 퇴근해야 된대요. 죄송해요. 매일 퇴근할 때 이렇게 찍어가지고 조금 피곤해요, 사실. 지금 얘가, 응? 이름이 이렇게요. 제가 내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지금 머리가 띵해서 상태가 안 좋아요. 엎질러 놓고 가야겠다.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